아가서 4장 1절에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꿈에도 그리던 결혼 예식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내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슬개 누운 염소떼 같구나. 내 이는 목장에서 나오는 털깎긴 않냐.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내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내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의 내 뺨은 성류 한쪽 같구나 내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위의 망대 곧 방패 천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내두 유방은 백화파 가운데서 꼴을 먹는 상대 어린 사슴 같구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모략 산과 유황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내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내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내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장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안 세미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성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개수와 각종 유황목과 모략과 치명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셈이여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모략과 향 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을 많이 묵상하셨나요? 오늘도 주님을 묵상하시며 세상에서 승리하시는 뜻깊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1분간 기도하시겠습니다.